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니버스 성우로 제가 이제 활동을 했었고요. 나루토 시카마루. 아, 귀찮아. 난 대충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적당하게 살라 그랬는데 이런 걸 다 시켜 귀찮게.
15년 정도 되고 있고요. 버스 타시면 나오는 목소리. 이번 정류소는 신사동 가로수길입니다.
만두 명인이 빚은 30년 전통의 즉석 손만두. 아, 명인만두야. 아, 간지럽다.
그러면
빨리 먹자.
<laughs>
굳이 제 입으로 비굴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조단역계 하정우입니다.
아.
싼데 잘해. 15년 전에 야인시대에서 김영삼 대통령 역을 실패했는데 MBC 영웅시대까지 김영삼 대통령 역을 해서 드라마 젊은 김영삼 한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씨가 IS를 배워야 된다는 이 시사계의 많은 토론가들이 많아요.
자, 100분 토론 여기까지.
만두 1인분을 1분 안에 드시는 건데 여자분은?
잘 먹어요.
아, 그래서 여자분 <laughs> 그래요?
내가 못 먹어.
여자 성우분께서 도와주셔도 돼요. 이렇게 간주해서
이제 잘 먹게 생겼잖아요. 거칠게 살았어요. 자랑이 또 내가 막 살았어요.
잡초처럼.
또 괜찮으니까 보여주세요.
10개.
화이팅! 자, 우리 응원 한번 갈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비 시작!
10초 지났습니다. 20초 지났습니다. 30초 지났습니다.
돌아가신 장정진 선배가 생각나서 급 소심해지네.
7, 6, 5, 4, 3, 2, 1, 땡!
어떠셨어요?
되게 쉽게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해본 미션 중에 가장 어려운. 어떠셨어요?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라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조금.
근데 먹는 거니까 좋긴 하네요, 정말. 정말 좋은 취지로 저희도 동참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무슨 만두? 명인만두. 무슨 버스? 굿네이버스. 국민들이 이 두 기업은 알아주셔야 됩니다. 어려운 분들이 사각지대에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대통령께서 앞장서셔야 돼요. 정치인분들 앞장서고 모든 사람들이 같이 참여하고, 그렇게 앞장서지 않으면 제가 정말 성우 집어치우고 제가 정치의 길을 나섭니다. 제가 권력 잡겠습니다. 예? 그런 날이 오기 전에 잘해주셔야 됩니다.
40명 성공! 네.